이건 진짜 대박이에요. 하루에 팬티 몇 번 빼세요?
미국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다.
버티기. 이게 효과가 없는 제품은 아니에요.
그냥 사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비의 늪 오 탄입니다.
진짜 제가 이걸 오 탄까지 가지고 올 수 있었던 거는 다 여러분들의 사랑과 저의 통장이 열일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꼭 사야 되는 건 아니지만 있으면 삶의 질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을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저번 소비의 늪에서 보여드렸던 이 체리립을 이제 한 달 좀 넘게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효과가 없는 제품은 아니에요.
정말 미묘하게 입술에 볼륨감이 더 생기기는 했어요.
근데 문제는 상세 페이지에 나온 것처럼 막 갑자기 입술이 막 이만큼 커지거나 막 필러 맞은 입술처럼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효과를 기대하고 사시면은 당연히 실망하실 것 같고,
이게 필러 시술처럼 뭔가 디자인이 들어가거나 내가 원하는 만큼 뭐 볼륨을 넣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필러 시술을 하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 당상트 보여드렸잖아요. 그때 이 홀리데이를 못 사가지고 요거를 샀었는데 홀리데이 직구한 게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 주를 기다려서 받은 제품이에요. 짜잔! 파리에서 날아온 프레셔스 로즈입니다. 각인이 이거 어떻게 쓰라고 이렇게 만든 건지 그냥 예술이에요. 컬러는 외색보다는 핑크빛으로 발색이 되는데요. shimmery한 핑크빔이 하이라이트 효과까지 내주는 제품이에요. 톡톡톡톡.
얘가 발색이 그렇게 잘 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묻혀주셔도 됩니다.
이게 컬러보다는 약간 펄감 위주로 올라가는 제품이라서 얘를 이렇게 브러쉬를 이렇게 꼭꼭 누르듯이 발라도 그렇게 발색이 확 되지 않아요. 이렇게 은은하게 올라갑니다. 얘가 당상트랑 되게 비슷한데 얘는 이 반사되는 빛이 지금도 보시면 약간 핑크빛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핑크빔이 감도는 로즈 컬러예요. 외색을 보면은 당상트가 훨씬 더 핑크빛이 많이 도는데 이게 또 발색을 해보면 이렇게 달라요. 너무 예뻐요. 근데 발색할수록 이 각인이 없어지는 게 너무 슬퍼. 보이세요? 이게 약간 컬러 들어간 하이라이터 같은 느낌도 있어요. 진짜 진짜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코덕이신 분들은 꼭 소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근데 내가
이걸 굳이 굳이 또 이렇게 들고 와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 웩스컷 당첨자분들한테도 하나씩 쏴드렸는데 이게 운동기구예요.
이게 홈 스윙보드라는 제품인데 제가 인스타 광고에서 이걸 보자마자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야. <laughs> 그래서 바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물론 운동을 해볼 건데요.
얘가 이렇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막 자리를 많이 차지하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펼치고 중간에 이렇게 딱 세웁니다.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면 설치 끝이에요. 올라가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는 거예요.
살짝 이렇게 굽혀서 해야지 안정감이 있고 확실히 이 엉덩이 운동이 돼요. 근데 이게 지금도 들리시겠지만 소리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밑에 무조건 매트를 깔고 하셔야 되고, 저는 이거 밤에는 못하겠어요. 뭔가 밑에 이 소리가 울릴 것 같아서. 그리고 이런 아령을 또 들고 하면은 운동이 훨씬 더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이 운동을 해주면 훨씬 좋겠죠?
아, 힘들어.
이게 십 분만 해도 뭐 백이십 칼로리가 소모가 된대요. 근데 진짜 힘들긴 힘들어요.
그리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말고,
이렇게 했다가 양쪽 끝까지 벌려. 벌렸다가 이렇게 오므리는 요거를 하면은 이 허벅지 안쪽 있죠? 안쪽이랑 여기 옆 궁뎅이 운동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버티기. 진짜 힘들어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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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하면은 확실히 여기 이제 안쪽 근육 자극이 되고, 유산소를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좀 빠르게 해주는 거죠. 그냥 티비 틀어놓고 이거 하면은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확실히 이 하체 운동이 됩니다. 단점은 이제 소음이 너무 심하다는 거. 그래서 소음 문제만 좀 해결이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건 진짜 대박이에요.
내가 솔직히 소비의늪에 나온 거를 막 꼭 사라고는 절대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꼭 샀으면 좋겠어.
팬티입니다, 팬티.
제가 여느 날과 다름없이 인스타를 이렇게 막 쭉쭉 내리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하루에 팬티 몇 번 빼세요? 엄청 커다란 문구로 나한테 딱 뜨는데 내가 너무 찔린 거야.
이게 제가 원래 입던 팬티가 이제 안 맞는 건지 제 궁뎅이가 자꾸 커지고 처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팬티가 요즘 따라 계속 끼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도 하루에 한 백 번 넘게 팬티를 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찔림과 동시에 바로 구입을 하러 들어갔는데 이름이 끼나바바 팬티야. 결국은 샀죠. 똥꼬가 자꾸 끼니까. 그래서 배송 받아서 딱 열어봤는데
팬티가 너무 좀 헬렐레하고 약간 아줌마 팬티 같은 거예요.
잘못 샀다 하고 그냥 입어나 보자 해가지고 입어봤는데 너무 좋아. 진짜 절대 안 껴. 얘가 그 문제의 끼나바바 팬티입니다. 사이즈가 되게 신기한 게 사사부터 구구까지 커버가 가능한 프리 사이즈예요. 원 사이즈로 나왔고 전체 소재가 모달인데 장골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좀 신기한 소재입니다.
라이너 부분은 대나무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엉밑살을 딱 잡아주는, 서포트해주는 그런 팬티고요. 그리고 이 가생이 부분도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아까 제가 좀 아줌마 팬티 같다고 했잖아요. 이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넓거든요. 약간 이 미디도 길고.
이게 그렇기 때문에 궁뎅이를 전체적으로 싹 감싸주면서 배도 살짝 덮어주면서 착용감이 너무 편하고 똥꼬에 절대 안 껴요.
내가 이 끼나바바를 사고 너무 좋아가지고 갓바디의 그 시그니처 팬티가 안착 팬티거든요. 이것도 사봤는데 이것도 너무 좋아요. 아마 끼나바바보다 이 안착 팬티가 더 유명할 것 같아요. 얘도 사사에서 구구까지 커버 가능한 프리 사이즈고요. 엉덩이 부분 받쳐주는 봉제에 들어가 있고 미디는 얘도 살짝 긴 편이에요. 얘도 전체 소재 모달, 라이너 부분은 대나무 소재로 동일하고요. 저는 오리지널 레이스랑 hemline 중에서 hemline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걸 끼나바바랑 비교하면 끼나바바가 안착보다 좀 더 크고 미디도 더 긴 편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집에 있던 팬티 다 버리고 이걸로 그냥 싹 갈아탔어요. 광고 아니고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제가 최근에 구입한 클렌징 제품들이에요. 사실 저는 정착한 클렌징 제품이 있거든요.
근데 남자친구가 되게 개운하고 뽀득뽀득하게 씻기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따로 또 사놓는 편이고 저도 좀 개운하게 씻고 싶을 때 쓰려고 얘네를 사봤어요.
먼저 이 제품은 런드리유의 페이스 가글인데 이거 진짜 가글같이 생겼죠? 저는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로 구입을 했고요. 제형은 정말 묽어요. 거품은 많이 안 나는 제형이고요. 같이 들어있던 모공 브러쉬는 굉장히 모가 빽빽한 칫솔같이 생겼거든요. 이거 세안하실 때 그냥 일반 폼클렌징처럼 사용해주시면 되는데 엄청 화해요. <laughs> 그 이클립스 먹고 물 마시는 느낌 아시죠? 그 얼굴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눈이 좀 맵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이 모공 브러쉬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한 번씩 쓰고 있습니다. 마무리감은 되게 뽀득뽀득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건조함이 살짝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두 번째로 요거는 비누예요.
제가 얼터 담당자님 그 파우치 터는 영상을 보고 이거를 두 번이나 언급을 하시길래 제가 너무 궁금해서 사봤어요.
이게 보면 되게 막 쑥 냄새 날 것 같고 막 한방 냄새 날 것 같잖아요. 근데 진짜 진짜 좋은 냄새 나요. 약간 그 달달 상큼한 소다향 나요. 이거 뭐 갬성적인 예쁜 비누 아니고 진짜 레알 비누예요. 요런 임상이 완료됐다고 하고요. 이것도 비누 자체로는 거품이 많이 안 나서 거품망을 저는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거품이 되게 쫀쫀하고 이게 세정력도 좋고 씻을 때마다 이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걸로 딱 세안을 하고 나서 그 뭔가 뽀얗고 맑아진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얘도 세안 후에 당김은 살짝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걸로 세안을 딱 했을 때는 원래 약간 세안하고 나면 피부가 좀 물을 머금어가지고 맑아 보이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뒤에 다른 제품을 써보니까 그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약간 즉각적으로 그 맑아 보이는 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리들샷입니다. 사실 예전에 광고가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사고 나서 또 광고가 들어왔어요. 산 김에 그냥 내돈내산으로 리뷰를 솔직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거 백을 먼저 사고 너무 좋아서 삼백을 또 구매를 해버렸어요. 이게 겉으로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에센스 제형인데요. 바르면 굉장히 따끔따끔합니다. 백은 은은하게 미세한 따끔함이 느껴지는 정도인데 삼백은 진짜 유리가루 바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세안을 하고 나서도 그 유리가루가 남아있는 느낌이 나서 좀 별로였어요. 이거는 밤에 사용하는 제품이고 깨끗한 피부에 그냥 에센스 바르듯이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로 이 미세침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꼭꼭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리들샷은 뒤에 사용하는 제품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제품을 사용 중인데 개인적으로 백이랑 디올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 다음날 아침에 진짜 피부가 우유같이 돼 있더라고요. 삼백은 제가 쓰고 트러블이 나가지고 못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백을 추천합니다. 제가 다이소 거를 너무 사서 비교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매주 다이소를 열 군데 이상 갔는데 아무 데도 없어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못 산 분들은 그 네이버 쇼핑 라이브로 구입하시면 막 샘플 같은 것도 엄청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라이브 노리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삼백보다는 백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다이소를 다니다가 또 득템한 제품이 있어요. 짜잔! 바로 태그 브러쉬입니다. 아까 그 팬티랑 이거는 그냥 사세요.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얘는 비건 브러쉬고 모질이 가격 대비 정말 훌륭합니다. 커팅도 잘 돼 있고 브러쉬에 제품이 정말 고르게 묻어나요. 제가 이 네 가지 종류를 다 샀는데 네 가지 다 활용도도 좋고 튼튼해서 이건 진짜 다이소의 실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이 태그가 투쿨포스쿨이 만든 브랜드예요. 투쿨이 만든 다이소 브랜드.
근데 내가 예전에 투쿨 브러쉬도 써봤는데 투쿨 브러쉬가 좋아. 그래서 이거 그냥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 또 기깔나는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얘 카일리 코스메틱의 립앤치크 글로우 밤이에요.
미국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출시할 때쯤에 카일리가 피드에 올린 사진이 있어요. 근데 진짜 그거를 보고 무조건 사야지라고 생각을 했다가 까먹고 최근에 <laughs> 구입을 했습니다. 짜잔! 너무 귀엽죠? 근데 장난감 같이 생겼는데 케이스가 되게 튼튼해요. 뭔가 견고한 느낌? 저는 이렇게 차분한 두 가지 컬러를 구입했고요. 제형은 손에 닿으면 사르륵 녹는데 엄청 촉촉하고 얇게 발리는 제형입니다.
먼저 필링 뉴트럴 컬러는 차분한 로즈 브라운 색상이에요. 손가락에 문질러 주신 다음에 톡톡톡.
그냥 손으로 이렇게 블렌딩 해주시면 돼요. 얘가 되게 매끄럽고 촉촉하게 블렌딩이 잘 되는 제품이라서 손만 있으면 됩니다.
진짜 이거는 디올과는 또 다른 느낌의 광인데 얘는 약간 물광이에요. 너무 예뻐. 그래, 살짝 지우고 러프하게 이렇게 그냥 톡톡톡톡 발라주세요. 안쪽에다 이런 틴트 이렇게 발라주시면 너무 예뻐. 다음은 요거 무디 에너지라는 컬러인데 좀 엄할 수 있는 컬러거든요. 네, 발라볼게요. 좀 많이 바른 것 같지만 굉장히 얇게 퍼지기 때문에 괜찮아요. 고구마 껍질이라기에는 좀 연한 컬러예요. 약간 삶기 전에 고구마 껍질 색깔. 아, 너무 예쁘다.
아까 외색이 되게 엄할 것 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엄청 얇고 촉촉하게 퍼지거든요. 그래서 전혀 엄하지 않습니다.
너무 예뻐. 이제 입술에 살짝 발라볼게요. 입술 올라가면 조금 더 그 탁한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예뻐요. 어디서 구입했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던데 저는 크로켓에서 구입을 했고요. 굉장히 빨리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자, 또 쉐이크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가져왔습니다.
제가 밥 대신 쉐이크를 자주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똑같은 거를 계속 먹으면 질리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을 사보는 편이에요. 첫 번째는 영라뉴.
제가 또 장영란 언니를 너무 좋아하고 또 영란 언니가 이거 먹고 다이어트를 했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우선은 곡물 흑임자. 이게 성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아몬드 브리즈에 타먹는데 물에 타셔도 됩니다. 맛은 율무차 그 자체예요. 완전 고소하고 씹히는 것도 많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은 코코아. 이건 좀 더 애기 입맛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코코아도 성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저는 아몬드 브리즈에 타먹는데요. 안에 프로틴 볼이랑 오트랑 초코 쿠키 같은 씹히는 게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너무 좋았고 맛은 좀 진한 초코우유 맛이에요. 흑임자는 다 좋아할 맛이고 이거 초코맛 저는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근데 남자친구는 이게 약간 단백질 그 맛이 난다고 좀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호불호 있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요 랩노쉬의 슬림 쉐이크예요.
저는 이거 올리브영 세일 때 엄청 저렴하게 구입을 했는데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랩노쉬 병에 든 쉐이크 있거든요. 그건 진짜 맛없는데 이거는 맛있어요. 랩노쉬 쉐이크 지방이 살짝 높지만 성분 너무 좋았고요. 저는 우유에 타먹는데 우유나 두유를 추천합니다. 맛은 깔끔한 초코우유인데 안에 저 카카오 닙스가 씹히는 게 너무 독특하고 저는 완전 그 코였어요.
마지막으로 코코밥 쿠앵크.
이건 아마 지금 구독자분들 많이 드시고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코코밥을 워낙 추천을 많이 해가지고.
저번에 코코밥 초코가 당류가 살짝 높았거든요. 근데 쿠앵크는 당류가 조금 낮아졌어요. 코코밥은 저는 무조건 아몬드 브리즈 추천하고요. 율리님이 여기 안에 들어있는 쿠키를 엄청 열심히 찾아다녔다고 하셨는데 쿠키가 진짜 크고 맛있어요. 그리고 안에 그 아몬드 가루 같은 게 씹히는데 그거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쿠앵크가 비리거나 좀 느끼하기 쉬운데 얘는 그런 게 없었어요. 다음은 또 제가 건강식품 대장금이잖아요.
제가 요즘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활력, 어, 안티스트레스, 수면 건강 이런 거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먼저 요거는 제가 처음 보는 회사 제품이었는데 가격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저는 요즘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이거를 먹고 있는데 비리거나 약맛도 안 나고 되게 포도잼 맛이거든요. 아침에 제가 무조건 커피를 마셔야 되는 사람인데 이거 먹으니까 뭔가 기분 탓인지 좀 깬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젤리가 되게 탱글탱글해서 좋아요.
제가 알기로는 아르기닌이 육천팔백 밀리그램 이상 먹으면 안 좋다고 하긴 하는데 한 이백 밀리그램 정도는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올리브영에서 아마 자주 보셨을 거예요. 저도 진짜 궁금해가지고 최근에 사서 먹어보고 있거든요.
왜 눈밑 이렇게 드드드 떨리면 이게 마그네슘 부족해서 그런 거라고 하잖아요. 근데 최근에 제가 포케이로 영상을 찍을 때마다 여기 눈밑이 이렇게 드드드드드 떨리는 거예요.
그리고 립 발색을 할 때도 여기 입가가 또 더더더더더 이렇게 떨리는 거야. 그래서 이거 마그네슘을 <laughs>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액상으로 된 제품이고요. 맛은 허니 자몽 맛이긴 한데 약맛이 좀 나요. 그래서 저는 물을 더 타서 먹는 게 훨씬 좋았습니다. 저는 이거 먹는다고 막 스트레스가 쫙 풀리고 막 활력이 갑자기 생기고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릴렉스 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좀 나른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게 가격은 좀 비싸지만 맛도 굉장히 맛있고 이게 믿을 수 있는 또 회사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선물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짜잔! 그래서 이렇게 소비의늪 오 마무리를 하게 됐는데요. 오늘도 조금 괜찮은 제품들이 있었나요?
인스타 광고로 본 제품들, 뭐 유튜브 광고에서 본 제품들, 언니가 좀 써봤으면 좋겠다 한 제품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다음 소비의늪 영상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